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아이라인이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은 청순한 메이크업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메이크업 보러 가보실까요? 저는 입술 색에 맞춰서 아이섀도우 색이나 이런 거를 맞춰주는 편이라서 립을 바른 후에 쿠션을 발라줄 거예요. 저 약간 핑크기가 도는 약간 엠엘비 같은 색상을 먼저 발라준 후에 처음에 발랐던 색보다 좀 더 진한 색으로 안쪽에 한 번 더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그 다음 쿠션을 바를 거예요. 쿠션은 피부에 얇게 얇게 올려줄게요. 이렇게 쿠션을 다 발라준 후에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자신의 눈썹에 맞게 그냥 모양을 채우듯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찍어주시고 잘 펴발라줄게요. 일단 베이스 섀도우를 할 건데요. 여기 첫 번째 있는 색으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깔아준 다음에 이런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같은 색으로 언더도 한번 해줄게요. 오늘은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을 거라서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눈꼬리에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색으로 눈 앞머리도 좀 채워줄게요. 젤리 형태로 돼 있는 섀도우인데 이거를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줄게요. 같은 섀도우로 언더에도 한 번 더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언더에 펄을 한 번 더 발라줄 건데 이건 전에 발랐던 것보다 좀 더 반짝반짝거리고 입자가 큰 섀도우예요. 밑에 콕콕콕 찍어줄게요. 그 다음 저는 뷰러로 넘어가 줄게요. 마스카라를 바를 건데 우선 검정색 마스카라를 사용해서 위에하고 아래 다 일 차로 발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약간 색깔이 있는 마스카라인데 언더 끝쪽에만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쉐딩으로 넘어갈 건데 저는 얼굴이 약간 동그란 편이라서 이쪽 부분하고 이쪽 부분에 쉐딩을 해줄 거예요.
블러셔를 할 건데 오렌지기가 도는 연한 블러셔를 먼저 깔아줄게요. 웃었을 때 여기 광대 부분에 발라주겠습니다. 아까 전에 발랐던 것보다 조금 더 이렇게 핑크기가 도는 블러셔로 발랐던 것보다 좁은 부분에 발라줄게요. 그 다음 파우더로 남아있는 유분기를 제거해줄게요. 저는 처음에 입술을 발랐잖아요. 피부 메이크업을 하면서 파운데이션이 묻었을 수가 있어서 겉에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저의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제 메이크업 잘 보셨나요? 이번 메이크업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메이크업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날씨도 더운데 더위 조심하시고 제 에스엔에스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안녕!